안녕하세요. 배우 정병호입니다. 자, 여기 발랑저수지의 특징은 일단 view가 너무 좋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고양시에 살거든요. 고양시에서 여기까지도 한 30분? 30분 안쪽으로 올 수 있는 이런 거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좀 추천드리고 싶은 낚시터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또 이 물 사정도 너무 좋고 붕어들도 입질이 아주 좋은 이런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서 최대한으로 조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이 발랑저수지는 상류권으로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임진강에서만 있는 줄 알았던 이 주상절리 같은 게 여기도 있네요. 조금 밑으로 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거는 정말 너무 멋져요. 지금 주상절리 같은 바위산과 이 입장을 와보니까 알겠습니다. 한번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정말 멋지네. 오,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는 발랑저수지입니다.
오, 정말 잡았어. 오, 붕어야, 붕어. 오, 뭐야 이거? 붕어야, 붕어. 입질이. 야, 붕어, 붕어. 오, 예, 좋아.
호랑이가 먼저 보여주는데, 야, 야, 붕해. 가짜 붕해. <laughs> 얘 뭐야? 이 납자루야, 납자루. 자, 좋았어. 자, 이제 삼겨. 우와, 이거 뭐야? 뭐 이렇게 커? 꼬랑지야? 오, 꼬랑지야, 꼬랑지. 야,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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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알 작아. 갈갱이? 네. 아, 뭐야, 입질을. 야, 그렇게 멋지게 올려줘? 야, 붕어야, 근데 붕어야, 붕어. 붕어야. 사이즈도 괜찮아. 사이즈도 손 보기 딱 좋은 사이즈. 몰랐죠.
5마리에서 입질이 뚝.
왜 입질을 뚝이에요? 나오는데. 뚝이래요, 입질 하는데. 아, 진짜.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야, 새끼 올려놓고 가만히 있는데, 먹겠더니. 열심히 낚시할 때가 아닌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야, 째는 거 봐, 이거. 좋아. 아주 좋아. 이거 봐, 이거야, 이거. 오. 어휴, 막 끌고 가. 어휴. 이건 뭐야? 비가 와서 뭐냐? 비가 와서 비 맞으면서 어떻게 한번 딱 해보려고. 블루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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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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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마리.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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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온다, 올라온다. 5m, 5m.
오. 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그쵸,
좋았대.
재난 아닙니까, 재난.
아니,
재난.
아싸.
아침서부터 또 날이 밝아 오니까 두 마리가 싹 나와주네요. 이번에 한 매지 정도 싹 밀었는데. 오, 저 어찌 다 올라온다. 아이고. 아이고.
딱 한 매디 올려놓고 끝나네.
더더더더더더더. 안 먹다 말고 한 마리가. 자, 6칸대에서 갑자기? 와, 이거 뭐냐 이거? 오, 이건 뭐냐? 오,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건 붕어인데? 뭐니? 잠깐만, 이건 좀 째는데? 이건 조금 째는데? 뭐 어쩌자고? 내가 5바늘이 5바늘. 5바늘이라고. 야, 터지겠다. 오, 붕어야. 사이즈 좋아.
오우, 기가 막히네.
오, 사이즈 좋아, 붕어인데. 오, 월척 넘어. 대물이야. 한 마리 더, 붕어로 한 마리 더. 이야, 또 나오는구나. 22마리 되시겠습니다. 생각해보다가
네, 알겠습니다.
봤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봤죠? 봤죠? 붕어 나오는 거? 봤죠? 23마리. 아주 좋은데. 아우, 아주 좋아. 붕어야. 완전 나와. 고마워, 붕어야. 이런 게 깨끗해.
붕어인데? 붕어인데? 붕어가 아닌데 마자인데 이거. 마자가 나오네. 여기는 아침 <laughs> 낮 낚시가 최고예요. 밤에 밤 낚시 할 필요가 없다고. 왜 밤을 새는 거야? <laughs> 자야지 밤에. 응? 아, 다들.
밤에 편히 자고.
응. 아니면 여기 새벽에 와야 돼, 새벽에. 예? 이게 그냥 뭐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형님. 그죠?
그래요. 오케이.
가을이.
오케이, 다네.
어? 터졌어, 터졌어, 여기. 와, 씨, 뭐야? 반이 나가버렸어.
어?
와, 초기 제압이 됐는데. 나가버렸어. 발 부러졌어.
응.
부러졌어, 부러졌어. 두 개 다 바늘을 묶고 앉아있네.
부러졌어.
이런 젠장.
현장은,
저런, 저런. 저런, 저런. 오!
어우씨.
형님 두 채 나가버렸어? <laughs> 이거 형님 왜 웃기지? 아, 팔자에서 나갔어. 씨.
웃어.
<laughs> 형님, 그러니까 형님 바늘이 부러지는 바늘을 쓰라고요.
아,
아씨, 뭐야? 뭐지?
아, 아.
전자찌잖아. 어디서 나올까, 과연? 저 상류로 올라갈 텐데. 어떻게 있을까? <laughs> 이게 하도 어이가 없어갖고, 형님.
그냥 웃지요.
예? 아침서부터 이게 뭐 하는 짓거리래, 이거. 아, 나 저러나 근데 진짜.
야,
아, 나는 발을 부러지고 형님은 줄 떠지고.
또 그냥 아침부터.
이거 뭐 사람을 더더더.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아닌데? 마자야? 붕어야?
응.
붕어네. 아, 이 발갱인가? 붕어네.
뭐야?
붕어는 사이즈 괜찮은데? 그렇게 멋지게 올려줘? 와, 대박 사건.
뭔 소리야? 안 나가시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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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붕어인데?
공원데.
아우, 새끼. 아, 돌려.
아이, 아이.
이런 거라거든, 이런 거. 봤죠? 그러잖아, 사람 주잖아. 예? 쫙 위로 올리잖아. 한 마리든 어쨌거나. 이쁘 역시 붕어는 붕어야. 잡아도 올리는 게 벌써 틀려.
You can get some.
Sorry ass DJ.
You can get some.
Sorry ass DJ.
You can get some.
예, 오늘 2박 3일 동안의 낚시를 이 파주에 있는 발랑저수지에서 좋은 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파주에 있는 발랑저수지라는 데입니다. 이름도 참 재미있죠. 이 지역 이름이 비안면 발랑리입니다. 그 발랑저수지에서 낚은 마리수도 꽤 상당히 될 듯 합니다. 아직 세보지는 않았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 왜 이래 이거? 이걸, 야, 이거 얘 봐라. 아우, 아우, 아, 아우. <laughs> 너무 무거워서. 아우. 이야. 자, 이거 보세요. 이 마리수도 괜찮고, 이 붕어도 이것도 한 월척은 훨씬 넘겠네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분위기가 너무 좋았는데요. 얘네들이 더 아프기 전에 얼른 방생을 하겠습니다. 자. 오. 자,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한참 들어가네. 이야. 오.